사장님 안녕하세요.
어, 왔습니까?
전화 주신 분이시죠?
예, 이거, 이, 이 차입니다, 이거.
아우디요?
예, 내가 아까 전화했는데, 아우디라고. 보면도 없고 담배도 안 폈어. 비흡연자라 갖고.
어, 제가 한 오 분 정도만 보니까 금방 보겠습니다.
아, 오이나 보나, 이거를.
그래서 외관은 뭐 깔끔해 보입니다. 예.
이 타이어 한번 봐봐라, 이거. 타이어 이거 내 저번 달에 새 거로 갈아놨다. 이거 씨랑 니 돈 버는 거라니까. 가, 가라, 빨리.
중고 가신 거 아니에요, 이거? 뭐 상태가 좋진 않아.
뭐라 하노, 차는. 아, 새 건데, 왜. 아, 나 이거 전동 트렁크도 있다, 이거, 이거. 내 이거 카센터 가가지고 삼백만 원인가 들어가 전동 트렁크 내 튜닝까지 해놨어. 이거 딱 상품화 하면 바로 나간다, 이거.
원래 들어가는 건데.
아, 맞다, 맞다. 이거 썬루프도 내 추가로 옵션 했다, 이거.
옵션을 하셨다고, 이거?
어, 썬루프.
아, 다 기본인데 다 옵션을 했대, 이거. 아, 뭐 담배 냄새가 이렇게 많이 나.
얼마 줄 건데, 그래서?
이거 제가 아까 이천 정도 말씀드렸잖아요. 뭐 솔직히 뭐 사장님 뭐 타이어도 뭐 갈아 놓으셨고 뭐 옵션도 좀 추가하셨고. 근데 이게 문제가 이쪽이에요. 누유.
뭐요?
예, 이거를 아니 그냥 줄줄 흘러요.
많이 심하나, 이거?
그냥 바닥에.
흐른다고.
예. 차가 오줌 싼 줄 알았어요, 처음에.
아, 진짜?
예. 아예 젖어 있더라고요, 땅이.
많이 싼다. 어.
이거 어차피 갖고 계셔봐야 이거 돈 더 못 받으니까 제가 처음에 한 이천 정도 말씀드렸는데 이거 누유만 해도 저희 수리비 한 삼백 정도 들어갑니다, 이거.
그래서 얼마 깔 건데, 말해봐라.
어, 아, 저희, 저희 뭐 업자가인데 한 삼백은 들어갑니다, 이 정도면.
백오십 안 되겠나?
아유, 안 되죠, 백오십은. 수리비가 삼백이라 백오십은 안 되고요.
좋다. 니도 양보하고, 내도 양보하고 해가지고 그냥 이백에 콜! 이백 콜!
네, 이백 계약 스스로 가시죠. 예.
계약서 됐다. 막 돈만 더.
사장님, 저희는 이제 입금 드렸고요.
얼마 있노?
천팔백.
한번 보자.
예. 확인 한번 해보시고.
그래. 했네. 이래, 이제 니네 알지?
전이가 근데 백만 원 더 드린 거예요. 아. 예, 저희 이거 수리비도 안 나와요, 갖고 가면.
딱 니니까 내가 이거 천팔백 준 거라. 이거 아니었으면 이천오백까지 받을 수 있어. 어, 잘 팔아봐라. 잉? 그럼 내 오후에 비행기 타고 외국 가거든.
외국이요?
어, 골프 치러 간다.
그럼 뭐 제가 문자로 남겨드릴게요.
이거는 바로 해라.
예. 예, 형님, 진입니다.
어, 진아.
아, 매입 뭐 기가 막히겠죠, 형님. 예. 뭐 다 깔끔도 하고 하고요. 그 뭐 누유로 뭐 삼백 정도 감가를 했는데 너무 좀 많이 한 것 같아가지고 한 이백은 깠죠, 형님. 오늘 소고기 먹으러 가셔야죠.
탁송 바로 띄워가지고 성능 바로 봐버려.
어림없는 소리. 알겠습니다, 형님.
A few moments later.
한 이백 개 까고 한 오백 개 정도 남겠네. 뭐 라이트 깨먹은 거는 뭐 됐어. 네, 사장님.
아, 진씨.
네네.
아, 지금 차 들어왔는데.
그거 안 보죠?
완모? 완모 아니야.
에?
차 안 보고 잡은 거야?
그 뭔 사고가 있어요? 보험 이력도 없는데 그거.
운전석 휀다, 조수석 휀다, 본네트, 라지에이터, 하우스까지 터졌어.
다시 전화 드릴게요, 사장님. 뭐 다 깔끔도 하고 하고요. 누유로 뭐 한 삼백 정도 감가를 했는데 너무 좀 많이 한 것 같아가지고 한 이백은 깠죠, 형님.
아씨, 전화 안 받네. 아, 그 해외여행 간다고 했을 때부터 알아봤어야 되는데. 아.